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기록하는 습관에 대해서 함께할 조동연이라고 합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림 그리기 대회가 있는 날. 학교 앞 공원에서 풍경을 그리기로 했어요. 그런데 미연이는 준비물을 꺼내지 못하고 난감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미연아, 준비물 꺼내야지.
어? 아, 그게...
무슨 일이야?
사실 어제 분명 집에 갈 때 기억했는데 오늘 준비물이 있다는 것을 깜빡 잊었어.
저런. 나는 중요한 내용을 기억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 어제 선생님께서 준비물을 알려주실 때 이 방법을 사용했더니 오늘 준비물을 잊지 않고 잘 챙겨올 수 있었어.
중요한 내용을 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
준비물을 잘 기억하지 못한 미연이는 그리기 대회에 필요한 준비물을 챙겨오지 못해 난처해하고 있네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중요한 내용을 잘 기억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볼까요?
네, 이번 단원의 목표는 기록하는 다양한 방법을 알고 상황에 따라 알맞은 방법으로 기록하는 습관을 기르며 준비물, 일정 등 기억해야 할 중요한 내용을 기억, 기록하며 일상의 경험과 일과 중 느낀 점, 생각 등을 기록해 타인과 공유합니다. 네, 일단 핵심 내용인 기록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은지, 진욱, 수진이가 교실에서 수업을 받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걸 배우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교실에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내용이나 기억하고 싶은 글과 그림, 사진이 있어요. 글과 그림, 사진을 찾아볼까요? 게시판에는 어떤 내용이 있나요?
교실에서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 글로 적혀 있어요.
체육대회 때 찍은 사진이 붙어 있습니다.
우리 반 시간표가 글과 그림으로 붙어 있어요.
네, 아주 잘 찾았어요. 그럼 칠판에는 어떤 내용이 쓰여 있나요?
내일은 그림 그리기 대회가 있어요.
그림 그리기 대회에 준비해야 할 준비물이 적혀 있습니다.
준비물은 스케치북, 물감, 물통, 붓을 가져와야 해요.
은지, 진우, 수진이가 선생님의 질문에 아주 잘 대답하고 있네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교실에 있는 글과 그림을 찾고 기록이 무엇인지 공부해 볼까요?
네, 일단 기록의 사전적인 의미는 주로 후일에 남길 목적으로 어떠한 사실을 적음 또는 그런 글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내일 조리 시, 맨 앞에 왼쪽에 있는 조리시간 준비물처럼 내일 사용할 준비물에 대해서 적어놓은 글, 혹은 우리가 해야 할 일, 아니면 과거에 있었던 어떠한 사실 등을 우리는 기록이라고 말하며, 이처럼 기록은 기억하고 싶은 일, 중요한 일을 남겨놓은 것입니다. 교실에는 내일 준비물, 교실에서 해야 할 일, 체육대회 사진 등이 있는 것처럼 기록을 하면 중요한 내용을 잘 기억할 수 있으며 그때의 느낌과 생각을 오래 간직할 수 있습니다. 왼쪽 위 사진처럼 글로는 준비물, 그리고 그림으로는 사진 등이 있습니다. 여기 달력에는 십사 일 은지의 생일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은지의 생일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아쿠아리움에 다녀온 사진입니다.
네, 방금처럼 이 사진은 주말에 수족관을 다녀왔던 기록에 대한 그리, 그림이고, 밑에 것은 조리 시간에 무언가 했었던 일들을 기록한 일기입니다. 예, 다음으로는 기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연이의 생일이에요. 다 함께 미연이의 집에 모여 생일 잔치를 하고 있네요.
미연아, 생일 정말 축하해.
나도 생일 축하해.
그런데 지금 뭐 하고 있어?
중요한 내용을 잘 기억하려면 기록을 해야 한다고 하길래 알림장에 기록하고 있는 중이야.
음, 알림장에 쓰는 거 말고 기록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 없을까? 다음 날 학교에 간 선영이는 어제 궁금했던 걸 선생님께 여쭤보기로 했어요. 선생님, 어제는 미연이의 생일이었어요. 생일 잔치를 하는 중에 미연이가 알림장에 열심히 기록을 하고 있었어요.
저의 생일잔치 모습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싶어서 알림장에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알림장에는 우리 모습을 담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미연이가 잊지 않고 기억하고 싶은 것을 알림장에 기록하고 있었군요. 기록을 하는 방법에는 알림장에 쓰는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기록이 필요한 경우와 기록하는 다양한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네, 다음은 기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기록은 주제와 상황에 따라 글, 그림, 소리, 사진, 영상 등으로 기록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림의 매체입니다. 이 여학생은 생일잔치 때 친구와 함께 즐거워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두었습니다. 가운데 남학생은 내가 자신이 악기 연습을 하는 소리를 녹음해서 기록해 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의 학생은 체육대회 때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놓았습니다. 네, 다음처럼 이 세 명의 학생처럼 기록은 매체를 통해 남겨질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죽간이나 파피루스, 양피지 같은 것이 그 대상이었고, 현재는 유에스비나 하드디스크 같은 기록을 남기는 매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매체의 종류는 시대 순으로 계속 변화하고 있으며, 지금에는 비디오 테이프처럼 일상생활에서는 도태된 매체가 상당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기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알림장입니다. 자신이 자신의 숙제 혹은 준비물에 관하여서 관해서 기록할 수 있는 매체입니다. 다음은 수첩입니다. 수첩에는 글, 글로 적거나 아니면 그림으로 그릴 수 있는 매체입니다. 네, 다음은 달력입니다. 달력은 날짜를 기록할 수 있는 매체로서 달력에 중요한 날을 표시함으로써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번째는 카메라입니다. 사진이나 영상을 남길 수 있는 매체입니다. 다음은 녹음입니다. 녹음으로는 소리에 관한 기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휴대폰 메모장입니다. 편리성에서는 상당히 앞설 수 있는 기록 매체입니다. 네, 다음에 상황한, 상황에 적절한 기록 방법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이 학생은 연주회 때 악기를 연주하는 자신의 모습을 기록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먼저 연주하는 모습을 찍은 사진, 그리고 영상을 통한 기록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기록은 선생님이 말씀하신 조리 실습 준비물을 기록하는 여학생입니다. 보통 이 경우에는 알림장이나 메모장을 통해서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 가지 기록 방법을 떠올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선생님이 꼭 알려줘야 할 소식이 있나 봐요. 과연 어떤 소식일까요? 여러분, 내일 일 교시에는 그림 그리기 대회가 있어요. 학교 앞 공원에 가서 풍경 그리기를 할 거예요. 내일 여러분이 잊지 말고 꼭 준비해야 할 준비물은 스케치북, 연필, 물감, 물감을 사용할 때 필요한 팔레트, 그리고 붓과 물통을 준비해 주세요.
선생님, 저는 잊지 않고 잘 기억하기 위해 그리기 대회 준비물을 알림장에 쓸래요.
그래요. 수진이는 알림장에 준비물을 쓰도록 해요. 선생님, 저는 휴대전화의 기능 중 녹음 기능을 이용해서 기록하겠습니다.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 여러분도 선생님이 안내하는 준비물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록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주제, 상황에 맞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록해 볼까요?
네, 다음 이번엔 상황에 맞는 적절한 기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방금 전까지 저희는 주제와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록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글로 쓰는, 글로 쓰는 것과 그림을 그리는 것, 휴대전화의 카메라 기능, 메모장 기능, 녹음 기능으로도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상황에는 노래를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는 기록을 할 수 있고, 밑에 학생은 자신이 독서한 내용에 대해서 독후감을 글과 그림으로 남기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강아지 방울이가 태어났어요. 방울이가 태어난 지 벌써 삼 개월이 되었어요. 무럭무럭 큰 방울이, 꽤 의젓해 보이죠?
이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기르는 반려동물의 삶을 동영상 촬영으로 기록할 수 있는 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조리시간 준비물에 관한 내용을 휴대폰 메모장에 한번 옮겨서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이번 시간, 지금 이번엔 일상을 기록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은지, 동현이, 미연이가 교실 게시판 앞에 모여 있네요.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 이번 달에는 우리 학교에 어떤 행사가 있는지 말해볼까요?
체육대회가 있어요.
언제 체육대회가 있죠?
십오 일에 체육대회가 있어요.
음, 맞아요. 또 어떤 행사들이 있을까요?
이십육 일에 현장 체험학습도 가요.
구 일에는 그리기 대회가 있어요. 준비물이 필요할 것 같아요.
하하, 모두 잘했어요.
이번 달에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 있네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학교 행사와 일과를 기록할 때 어떻게 기록하면 되는지 알아볼까요?
네, 일단 학교 행사와 학교 일과를 기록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일짜리 학교 행사입니다. 이 경우에는 구 일 그리기 대회, 삼십 일 생일잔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어떠한 행사인지 알 수 있는 정보인 행사 이름과 언제 열리는지에 대한 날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다음은 중요한 내용을 기록하고 기록한 내용을 설명하는 방법입니다.
오늘도 선생님이 중요하게 알려줄 소식이 있나 봐요. 어떤 소식일까요? 내일은 현장 체험학습이 있어요. 학교 앞 공원에 가서 동물과 식물을 관찰하고 올 거예요. 내일 아침 아홉 시까지 중앙현관에서 모입니다. 물과 간식을 챙겨오세요. 복장은 긴 바지를 입고 운동화를 신고 오면 됩니다. 다음 날이 되었어요. 모두들 선생님이 알려주신 대로 잘 준비하고 왔을까요?
선생님, 수진이가 짧은 반바지를 입고 왔어요.
그게 현장 체험 학습 가는 것과 동물, 식물을 관찰한다는 것은 기억했는데
오늘의 복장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지 않았나 봐요.
수진이가 중요한 내용을 잊었나 봐요. 중요한 내용을 잘 기억하려면 중요한 내용을 잘 기록해야 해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중요한 내용을 기록하는 것에 대해 공부해 볼까요?
네, 다음 글을 읽고 필요한 재료를 찾아봅시다. 우리는 기록을 통해서 기록을 보고 기록, 기억해야 할 중요한 내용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방울토마토는 껍질을 땀, 깝니다. 두 번째, 키위는 껍질을 벗기고 작게 자릅니다. 조리법을 통해서 재료를 취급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대해서는 이번 시간 우리는 기록하는 방법과 일상을 기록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며, 다음 시간에는 주고받는 즐거움 단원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화가 무엇인지 알고 상대방을 기분 좋게 하는 말을 주고받으며 대화의 예절을 지키며 상대방과 대화하는 방법에 대하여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며 생각이나 의견마다 의견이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있음을 알고 서로의 생각을 주고받으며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 네, 기록하는 습관을 대하여 강의를 한 조동연이었습니다. 학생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